안녕. 오늘도 고마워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. 아, 여보세요? 자기야. 아, 아니야. 이제 오전에 업무랑 뭐 미팅이랑 마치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려고. 자기는 몸 많이 괜찮아? 아직도 그래? 아, 밥은 입맛 없어도 근데 좀 먹어야 될 텐데. 병원도 못 갔다 왔지. 아, 어떡하냐. 아, 미안해, 자기야. 요새 업무로 너무 바빠가지고. 내가 좀 챙겼어야 되는데. 아니야. 내가 미안하지 뭐. 맞아, 너무 힘들면, 일단은 그럼 조금 더 쉬고 있어. 아니면 뭐라도 배달시켜줄까? 자기 집으로. 아, 입맛이 너무 없어. 그냥 버릴 것 같아서. 그래도 뭐 좀 먹어야 되는데. 아, 아니야. 자기가 피곤하구나. 힘들고. 괜찮아, 괜찮아. 그럼 그냥 계속 푹 자고 쉬고 있어. 물이라도 좀 마시고. 아, 그리고 혹시 이따 저녁 때? 이따가 잠깐 들러도 돼? <laughs> 아니, 그래도 허락은 맡아야지. 자기 지난번에 자기 아픈 모습 보여주기 싫다고 그랬었잖아. 응. 괜히 챙겨주러 갔다가 혼나고 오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거야. <laughs> 알았어, 그럼. 자기 아파도 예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, 응? 세상 예쁜 사람이 맨날 그런 걱정만 한다. 알겠어. 그럼 이따가 연락할게. 가기 전에. 음? 어, 여보세요? 아니, 여자친구가 좀 아파가지고 뭐 좀 물어보려고. 지금 통화 가능해? 어. 아니, 애들 중에 내과 쪽은 너밖에 없잖아. 다른 게 아니고 약간 탈수 증세도 있는 것 같고, 몸살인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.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도 못 간대. 응. 뭐 어떤 거 챙겨주는 게 제일 좋냐? 나? 아, 점심 못 먹었지. 아니, 뭐 이것저것 챙겨가지고 그래도 밥 시간에 갖다 주고 싶어서, 그래서 지금 가는 길에 너한테 전화하는 거다, 야. 응. 몰라, 뭐 중국 맛집도 있대. <laughs> 그래도 입맛 없는데 그런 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 아무튼 좀, 카톡으로 좀 보내줄래? 뭐 약국에서 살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 있으면. 응.
어, 알겠어. 나 오후 반찬 했어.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, 가서 좀 챙겨주고 오려고. 아이, 뭐, 저녁 때 들어간다고 했어, 부장님한테. 오후 반차하고 밤에 가서 야근하겠다고 말씀드렸으니까, 뭐, 괜찮아. 뭐, 지극정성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, 여자친구 혼자 살잖아. 챙겨줄 사람이라도 있으면 괜찮을 텐데. 아무튼, 카톡으로 좀 보내줘. 어디서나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. 지금 죽 사가지고 네가 추천해주는 것도 좀 사서 여자친구 갖다 주고 오려고. 음. 고맙다. 여보세요? 자기야. 음. 지금은 조금 괜찮아? 자는데 깨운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아파서 잠도 잘 안 오는구나. 오빠 한 15분 있으면 도착할 것 같은데. 음. 아이고, 괜찮아. 아프잖아. 뭐 오빠 저녁 때 가면 씻고 기다리려고 했나? <laughs> 뭔 예쁜 모습이래. 다 예쁜데. 안 예쁜 게 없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세요? 아무튼 먹을 거랑 좀 이것저것 챙겨가니까. 알겠어. 그럼, 좀 이따 보자. 자기야. 어떡해. 아이고. 이거 여기 죽 맛집이라서 오빠가 <laughs> 가서 사왔지. 응? 아, 내 것도 사왔어. <laughs> 아니, 사실 오늘 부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오후 반찬 했거든. 그냥 나 아프다 했지. <laughs> 나 아파서 병원 갔다 와야 될 것 같다. 아니요, 그래서 이따가 오후 늦게나 들어가서 다시 업무 마무리 해드리기로 했어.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라서 내일 오전까지만 마무리하면 되는데, 그래서 자기 챙겨주고 오는 게 좋지. 무슨 소리야. 나 자기 아프면 아무것도 못해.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말기. <laughs> 아이, 뭐 멀긴 차 갖고 가면 금방인데. 이거 한번 먹어봐.
어때? 입맛에 좀 맞아? 다행이다. 아, 걱정했지. 내 것 좀 먹어봐. 더 맛있는 거 먹어. 오빠는 다 잘 먹잖아. 난 괜찮아. 자기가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 내가 먹지 뭐. <laughs> 아니, 난 자기 먹는 것만 봐도 좋은데. 체하지 않게. 또 너무 많이 먹으면, 갑자기 많이 먹으면 아플 수도 있잖아. 자기 먹고 싶은 만큼만 먹어. 걔한테 물어봤어, 친구한테. 그래, 이것저것 좀, 사왔지? 좋은 거래. <laughs> 그리고 밥은 뭐 특별히 엄청 많이 먹을 필요까지는 없다고 하더라. 차라리 그것 때문에 뭐 이렇게 위 불편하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먹고, 이거 좀 먹고 하면 좋을 거라고 하더라. 아이고, 나 아니면 누가 챙겨요? 혹시 나 말고 챙겨줄 사람 있어? 질투날라 그러네? <laughs> 그러니까 자기야, 나 좋아요? 얼만큼 좋아해요? <laughs> 나도 자기 진짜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. 그럼 <laughs> 그 정도만 먹을래? 그럼 오빠가 이거 정리해서 냉장고에 넣어놓을게. 이따가 저녁 때도 한 번 더 먹어. 그리고 이거는 상할 수 있어서 오늘 저녁에 꼭 먹고, 내일 아침, 점심, 저녁 먹을 만한 것도 이런 거 사왔거든? 그리고 그냥 데펴 먹기만 하면 된대. 일부러 간편한 걸로 사왔지. 좀 소화시키고 눕는 게 낫지 않을까? 오빠 어깨 기대. <laughs> 어때? 마음이라도 조금 편안해졌어? 그럼 아가가 좋으면 좋은 거지.
오빠 괜찮아. 뭐 원래 엄청 바쁜데 뭐. 그래도 자기 덕분에 이렇게 오랜만에 오후에도 쉬어보고 얼마나 좋아. 아, 오후 반차 내본 게 얼마만인지도 기억도 안 난다. <laughs> 부장님한테 반차 내도 될 만한 날 말해달라 해야 되겠다. 나 완전 열심히 해서 부장님이 나 진짜 좋아하잖아. <laughs> 그니까 반차 될 때마다 그러면 저 갔다 와서 차라리 야근할게요 이렇게 하고 자기 만나러 와야 되겠다. 자기가 나 안 만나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고마워. 자기야 일단 이거 조금 먹어보자. 이거 먹고 순서가 이렇대. 오빠가 여기 포스트잇으로 해서 다 써놨으니까 이거 보고 확인해서 챙겨 먹으면 되고. 오빠도 천천히 들어가야지 뭐. 할 게 조금은 있어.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. 일찍 끝낼 수 있지 당연히. 아가는 오빠 걱정하지 말고 아가 먼저 챙겨. 알겠지? 아, 참. 오늘은 오빠가 먼저 연락 안 할게. 괜히 자는데 방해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아니면 무음으로 해놔도 돼. 그러니까 아가 푹 쉬고, 괜찮을 때 먼저 연락 줘. 그러면 오빠 연락할게. 고맙긴. 알겠어. 푹 더 쉬고 있어. 사랑해. 나오지 마. 오빠 들어갈게. 자요 좀. 푹 자고 일어나서 연락 주세요. 안녕.